자, 현재 2캐릭입니다. 오지투, 구독기, 파프, 육마요, 각인, 나발장갑. 오씨, 나발장갑 있어? 육수가 더 각인? 야, 이건 기사각 아니냐, 이거? 이거 기사가 살짝 보이는데, 육수가 더 공짜배기, G2의 파프, 금날, 축육의 추고, 데스모까지? 와, 축7에 축6, 축7까지 또 있어? 육방팔. 이거 용반으로, 아, 모르겠네. 자, 우리 형님들의 눈썰미를 볼게요. 네, 풀스킬이죠, 당연히. 야, 축복보여 개싸게 파니? 일단 드슬의 아툰의 디바인 3전인의 오킹입니다. 와. 자, 형님들의 눈썰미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일단 비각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비각인 G2 11, 고대신도끼 37, 파프 24, 개똥값이죠. 마을부츠 공짜. 자, 나발장갑 얼마냐? 축작 27, 28. 중간이 27.5로 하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비싼데? 반방 8? 노작이지. 어차피 가더로 어차피 바꿀 거 아니야. 기사 가려고 바꾸려고 산 거 같아, 내 예상엔. 맞죠? 금날 2.5입니다. 6짜리. 에반 9.5. 데스 목걸이 떨어졌죠. 18. 쌍기백 28. 26. 다이아 2.2. 비각인 3000인데요? 아, 혈렙이 낮고 전변이력은 남겨놨다네요. 아누비스. 아, 각인이구나. 그러니까 3000 놓으면 되잖아. 맞잖아. 3000 놓으면 되잖아. 제니스 반지 있어서 퉁 될 것 같은데? 야, 7, 8 부적도 있네. 레벨 자동종이 얼마 안 남았네.
부적은 이거 원래 2만 1만인데 합쳐서 2만만 달라고 하네요. 비각인 3100 할게요. 신화턴 3전변 오킹. 자, 비각 3100, 몸 4000, 통 7100만. 구글 9번 X. 자, 형님들, 자, 여기에서 몸만 4천만에 구매 가능합니다. 어때? 화끈하죠? 자, 일단은 3점, 이제 내용을 설명할게요. 3전변, 영변 9, 18, 27, 30, 35개. 그리고, 히든 TJ 있습니다. 각인 없어요, 형님. 자, 휘기라인, 진데스 진다엘, 속해 워치, 맘카 있고, 리델이 없네. 야, 이거 리델만 나오면 살아있는 부분인데, 까베. 오킹, 영변 9, 10, 11, 12. 야, 재고랜턴이랑 닐리 있네요. 자, 컬렉션 53%. 컬렉 53%입니다. 자, 3070, 방어 14, 명중 21, 추타 8, 근데미지 17, 리덕 6, 코노, 힘 7, 덱 3, 원에피 11, 치타 1. 자, 문양은 12번에 8시, 11번에 7시에 상칸 더 12, 13, 8시 무조건 가야지. 마프로 11번에 7시, 그라칸 11번 7시, 아이나사도 9번에 6시. 자, 수호성 실드 브레이크로 하세요. 실드 브레이크. 이지창입니다. 그리고 문양 비슷하네요. 자, 7, 7에 충6에 7. 그리고 메리트는 6 수호가도가 있기 때문에 기사 넘어가도 많이 좋을 것 같아요. 자, 몸만 구매 가능하시고요. 몸에다가 제가 매긴 금액 엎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 6천밖에 없어. 1000만원 빼주세요 하면 1000만원치 빼드립니다. 자, 그리고 명코도 275만 개 있어서 바로 기사 가셔서 수호가더 하고 반방은 샌덤가드 쓰셔도 됩니다. 자, 혈레벨 낮아요. 그리고 근거리 10, 마방호, 물방호, 금명중호, 스턴적중 4, 내성 3. 이건 하셔야 됩니다. 근댐은 181에 207, 리덕 40이고요. 스턴 내성 73에 적중이 24예요. 자, 몸만 구매 가능하다는 개 신메리트.
스턴 이거는 어차피 변신이 내성 세팅이에요. 내성 73에 적중 24%, 몸 4000. 변신 오킹입니다. 오킹 옵션 보여줄게. 자, P150에 근대미사의 스턴 내성 10입니다. 광전사한테 매우 좋아요. 아니 뭐라고요? 야, 본주가 오늘 구매시 그냥 7,000에 준답니다. 오늘 계약만 해도 1000 DC. 100만원 DC. 아씨. 오늘 구매시 딱 7,000 드릴게요. 자, 몸값 3,900입니다. 자, 이렇게 변신을 바꾸면 185에 207. 명확하죠? 몸값 3,900 개급 10덜이야. 하지만 팬텀 나이트가 좋아요. 자, 형님들 낚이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1박 2일 드릴게요. 1박 2일 안에 구매시 7,100. 아, 7천만원. 바로템보다 500 싸게 내놓습니다.